토트넘 영에서 일 본머스, 손흥민 공백, 뚜렷하게 드러난 스퍼스의 답답함. 토트넘 홋스퍼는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프리미어리그 삼 라운드 경기에서 본머스에 영에서 일로 패배했습니다. 경기는 시작부터 어려웠습니다. 전반 오 분, 에바니우손의 슛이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맞고 굴절되어 골키퍼 비카리오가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일찍 실점한 토트넘은 주도권을 잃었고 경기 내내 단 한 차례의 유효 슈팅밖에 기록하지 못하며 공격에서 막막함을 드러냈습니다. 안도니 이라올라 감독의 강력한 압박 전술은 토트넘을 완전히 질식시켰습니다. 로드리고 벤탄쿠르, 페드로 포로와 같은 핵심 패스 루트가 차단되었고 특히 손흥민이 오랫동안 책임졌던 좌측 윙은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 자리를 맡은 브레넌 존슨은 터치, 패스, 결정력에서 연이어 실수를 범하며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논란의 장면은 후반 초반 존슨이 교체될 때 발생했습니다. 관중들은 오히려 환호성을 보냈고 이는 존슨에 대한 실망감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줬습니다. 영국 언론도 일제히 비판했습니다. 이브닝 스탠다드는 존슨이 파이널 서드에서 전혀 위협적이지 않았다고 평가했으며 풋볼 런던은 몇 차례 실수 후 자신감을 잃었고 교체될 때 팬들이 즉각적으로 반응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오천일백팔십만 파운드에 영입된 신입생 자비 시몬스는 경기 전 화려하게 소개되었지만 공격에서 돌파구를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토트넘의 공격진 전체가 무기력하게 침묵했습니다. 이번 패배는 손흥민이 남긴 공백이 얼마나 큰지를 더욱 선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피드와 득점력을 갖춘 윙어가 아니라 중요한 순간마다 팀을 이끄는 정신적 리더였습니다. 손흥민이 없는 토트넘은 공격의 날카로움과 팬들의 믿음까지 동시에 잃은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자비 시몬스가 좌측 윙어로 기용될 수 있지만 전문가들은 토트넘이 여전히 손흥민의 역할을 대체할 수 있는 확실한 클래스의 윙어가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여정은 더욱 어려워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본머스전 영에서 일 패배는 단순한 일회성 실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토트넘이 손흥민이 남기고 간 기술적 정신적 유산을 메울 대안을 시급히 찾아야 한다는 경고음이기도 합니다.